안녕하세요. 중고차수출홍맨입니다. 이번에 레인지로버 이보크 중고차 수출 차량을 매입했는데요. 엔진이 사망한 상태였고 천안에 살고 계신 차주님이 홍맨을 불러서 판매를 요청했던 차량이에요. 차량이 너무 깨끗합니다. 외관이 정말 반짝반짝하고요. 차를 보면서 감탄을 잊지 못했습니다. 실내도 좋고 엔진만 죽지 않았다면 가격도 좋고 정말 차주님도 괜찮은 가격 받으셨을 텐데 엔진 수리비가 천만 원이 넘는다는 사실이 깜짝 놀랐습니다. 처음에는 엔진이 살아 있었는데요. 조금 시동을 오 분 정도 켰더니 갑자기 연기가 모락모락 피더니 나중엔 헤드도 나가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들어보시죠. 그리고 이렇게 다시 시동을 걸었는데 엔진이 완전 죽어서 정말 골머리가 아팠던 차량이었어요. 오일도 마트에 다시 가서 보충을 하고 시동이 걸릴까봐 두 통을 더 넣었는데요. 그래도 안 걸려서 견인기사님을 불러서 기어를 중립으로 빼는데 이것도 본네트 열고 키 커버인가 그걸 빼고 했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열심히 둘이 밀어서 레카차에 싣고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몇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매입을 했고요. 수출단지 앞에 주차장으로 갖고 왔고 다시 커버를 닫느라 때도 탔고 맥주도 한 잔 마시고 마무리를 잘 지었습니다. 이보크는 너무 예쁘고 좋은데 레인지로버는 고장이 잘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수출은 다 됩니다. 레인지로버는 이보크나 스포츠 두 가지가 수출이 잘 되는 차량이고요. 흰색이면 여러 나라로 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젤, 가솔린 상관없이 매입하고 있고요. 비싸긴 하지만 가끔 이렇게 저도 비싼 차 매입합니다. 언제든지 레인지로버 수출이 필요하면 홍맨을 찾아주세요.